지금 시장 보이시죠? 여기가 쭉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화로 5천만 원 지지라인은 무슨 그냥 다 박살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alt도 다 내려가고 있고 지금 이게 맞습니다. 이거예요. 이렇게 나와줘야 저희가 더 증명을 할 수 있어요. 5월 첫째 주에 금리 인상 발표 전에 시장을 흔들고 간다, 내려간다, 내려가기 전에 피하라고 사지 말라고 하는 채널, 여러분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큰 일정이 하나 걸려 있습니다. 5월 첫째 주에 기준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시장 한번 흔들고 갈 거예요. 단기간에 지금 수익 한번 챙겨 먹고 5월 첫째 주에 상황 봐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홀딩이 아니에요. 익절은 하라고 있는 겁니다. 내려가기 전에 익절은 하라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미증시랑 같이 커플링 돼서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내려가기 전에 3일 전 금요일까지 카톡방에서 뭐 하고 있었는지 아시나요? 밀크 단타 치고 있었어요. 목표가 정확히 찍어버린 완벽한 매매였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거 무료로 말씀드렸어요. 풀매도 의견 드린다고. 돈 가져가세요. 그냥 이거 쉬운 거 아닙니까? 수익 다 챙기시고 그냥 쉬세요. 그냥 본인이 욕심만 내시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 물리고 손실 보고 있는 겁니다. 선만 그어놓고 있는 자, 그런 차트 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진짜 코인장에서 손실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저희 영상 한 편이라도 좀 잘 보시던가 저희 카톡방 안에 들어와 있으세요. 영상 하단에 번호를 남겨놓을게요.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되시고요. 오늘 또 이렇게 수익 드리려고 저희가 이렇게 영상이 나가고 있는 거고요. 지금 진짜 잘 보세요. 코인은 뭐 주식, 부동산 이런 것들 다 부루마블이 아니에요. 운 좋아서 땅 사고 집 사고 막 이렇게 랜드마크 올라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금요일날 밀크처럼 수익권일 때 고점에서 다 같이 싹 털고 나온 다음에 시장 터지기 전에 현금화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런 채널이나 그런 카톡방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오늘 영상뿐 아니라 수익을 못 드린 적도 없었고 손실을 드린 적도 전혀 없습니다. 저희 최근 영상에 이 영상 이것도 기사 뜨고 잡지 말라고 하는 영상들입니다. 알려드리는 거 잡던가 아예 잡질 마세요. 다 물리고 초조해 할 때 저희는 지금부터 다시 잡으러 떠납니다. 자, 얘네 두 개 가지고 지금 챙길 겁니다. 5월 19일 날 자, 이런 일정이 나와 있는데 얘네가 지금 시총도 가벼운데 지금 50억을 소각을 해버리면 희소성이 늘어나는 만큼 가격도 올라가는 거고, 그리고 이 관련 테마 한 개가 이 금리 인상 이후의 일정이에요. 하드포크 일정이. 그러면 이거 두 개를 지금 하락장에서 이거 잡아야 돼, 안 잡아야 돼? 이거 당연히 잡아야 됩니다. 이게 올라가면 그때 또 저희 카톡방 안에서 수익 자랑을 해주셔야 돼요. 저희는 그때 잡을 걸 뭐 이렇게 뭐 후회하시는 분들 놀리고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오늘 밤부터 아시아 증시 마감하고 나서부터 변동성이 있을 거기 때문에 매매법이 좀 더 바뀌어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없이 가려고 지금 모자이크를 해놓은 거예요. 오늘 밤 이후에 내일 오전까지 막 이렇게 좀 확실해진 시점이 온다면 이 종목들 카톡방에서 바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영상 하단에 번호를 남겨놨습니다. 지금 번호 수익 못 드린 적이 있다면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걸 꼭 명심을 해두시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셔도 번호 나옵니다. 자, 금일 영상 되게 짧아요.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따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